좌측에 자료들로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여기입니다. 자, 뒤편 보세요. 산으로 이렇게 쑥 있죠. 앞쪽 전망도 아주 좋습니다. 자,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금 더 위로 올라가 볼까요? 자, 오른쪽 위로 올라갔습니다. 자, 이쪽으로 차량이 들어가는 네, 대문이 있고요. 이쪽에도 또 쪽문이 하나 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아랫단 일 단이 되겠고요. 여기 이 단, 이 단에 이제 주택이 올라가 있는 어, 전망을 확보하기 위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옆으로 한번 가볼까요? 조금 옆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네, 이쪽이 현관, 들어가는 현관 쪽이 되겠고요. 자, 텃밭도 보시면 네, 조그맣게 또 갖고 놓으셨는데 이쪽에 정원도 아주 좋고요. 여기 아래층, 지하층입니다. 지하층에는 어, 실제 일 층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용할 때는 완전히 땅속에 있는 건 아니에요. 지하층은 어, 취미 공간, 네, 이렇게 또 내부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위에 보시면 여기 어, 발코니들 아주 크게 다 마련되어 있죠. 태양광 있고요. 자, 조금 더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완전 옆면에서 볼 거예요. 자, 보시면 네, 여기 뒤편에 이쪽에 다용도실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자, 여기가 이제 그, 어, 표고버섯, 네, 재배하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뭐 이 정도. 야, 그리고 여기 데크, 여기가 아주 매력적이에요. 자, 상공에서 본 경계 짚어보겠습니다. 딱 형태는 딱 나와요. 그냥 이렇게 길가 바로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그리고 옆으로 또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의 현장입니다. 어, 먼저 항공 영상으로 그리고 브리핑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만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 바로 여기입니다. 어, 이쁘죠? 외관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생겼습니다. 어, 내부도 마찬가지고요. 천천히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포장도로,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다 바로 옆에 접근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자, 이쪽도 현황 도로가 있습니다. 이쪽도 어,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도로예요. 자, 이렇게 어, 펜스는 철제 하얀색으로 펜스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차량이 들어갈 수 있는 또 큰 대문이 하나 있습니다. 어, 굉장히 우람하게 생겼습니다. 음, 네. 자, 안쪽으로 가볼게요. 자, 제가 올라선 이곳 왼쪽에 잔디밭이 쫙 잔디마당이 가꿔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지하층 공간과 그리고 벽난로가 있는데요. 벽난로 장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돌아볼게요. 어, 먼저 여기 수도가 있습니다. 수도는요, 우리 오늘은 지하수와 상수도, 상수도, 지하수 두 가지를 다 이용을 합니다. 예, 바깥쪽에는 거의 지하수를 이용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예, 뭐 이런 시원한 어, 정원에다가 또 물도 또 줘야 되니까, 그죠? 자, 그렇게 보시고요. 자, 왼쪽에 화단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우, 꽃이 각양각색이네요. 예. 벌들도 열심히 와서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자두나 이런 것들도 있는데, 어, 피디님 왼쪽에 자막으로 오늘 우리 어, 작물, 예, 과수들을 좀 정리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동안에 우리는 쭉 한번 볼까요? 어, 제가 모르는 꽃이 진짜 많네요. 예. <laughs> 예. 사과도 있고요. 예. 자, 요렇게 일단 어, 이쪽까지도 어, 쭉 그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돌아보시면 음, 이쪽에 문이 하나 또 있습니다. 이쪽에 문은 그 예, 쪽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옆쪽으로 들어오는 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담장 위에는 장미가 흐드러지게 피어 있습니다. 쭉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어, 이쪽으로 보시면 화분이 있죠? 예, 화단이 또 있습니다. 어, 여기는 거의 텃밭 수준인데요. 예, <laughs> 텃밭 수준으로 쭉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또 이, 어, 이쁜 꽃들이 쭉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우리 화천이. 아이고, 우리 화천이가 있습니다. <laughs> 자, 우리 화천이 안녕. 음? 자, 우리 화천이도 에, 아주 좋아합니다. 사람을 좋아하고요. 음, 털갈이를 막 할 때네요. <laughs> 자, 화천이 집도 이렇게 있고요. 자, 화천아 나중에 보자. 자, 요렇게 화천이 집도 뭐 이쁘게 해 놓으셨네요. 시원하게. 자, 그 다음 어, 이쪽으로 조금 지나가면서 볼게요. 대추도 있고요. 자, 요런 것들은 이제 자연석으로 쭉 마련을 해 놓으셨습니다. 위쪽으로 쭉 올라가도록 해놨고요. 어, 이쪽에 어, 올라가는 또, 또 돌계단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예. 아, 이쁘네요. 올라가 볼까요? 올라가서 여러분 뒤쪽으로 안내해 드릴 텐데, 아, 그 전에 지금 여기 태양광으로 된 에, 정원의 조명들도 곳곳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야간이 굉장히 이쁠 듯 하네요. 또 자, 이쪽에 오, 잔디밭이 또 있습니다. 네, 여기도 이쁘게 되어 있고요. 네. <laughs> 외관 한번 쭉 보시죠. 벽돌로 외관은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이제 그 현무암처럼 되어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제 블랙 톤입니다. 그레이 블랙. 그래서 어, 굉장히 묵직하게 보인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왼쪽으로 돌아가 볼까요? 아, 여기서 이렇게 한번 보죠. 앞쪽으로. 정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한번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야외 테이블 테라스 있는 공간 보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어, 우리 화천이 또 올라와 있어요. <laughs> 화천아. <laughs> 우리 화천이. <laughs> 자, 그 다음 옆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는요, 몇 가지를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여기부터 볼게요. 자, 여기가 어, 표고버섯, 네, 참나무가 있습니다. 표고버섯 키우는 참나무가 있고요. 자, 그리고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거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어, 위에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오늘 우리 매물의 보일러는 엘피지 가스 보일러입니다. 예, 자동 충전해 주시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 뒤편에 여기 정화조 있습니다. 정화조. 네. 옆으로 쭉 가볼게요. 자, 지금 오른쪽에 어, 보이는 곳은 이제 다용도실이 되겠고, 실제 우리 매물의 경계는 지금 옹벽, 여기 나지막하게 옹벽으로 만들어 놓은 여기까지가 우리 매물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뒤편 쪽이에요. 자, 이쪽으로 가볼까요? 자, 이쪽으로 오차 왔습니다. 자, 어, 안쪽에는 제가 조금 이따가 안내해드리고, 자, 먼저 이쪽부터 볼게요. 텃밭 아기자기하게 어, 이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음, 다 있어요. 보니까 쑥갓도 있고 쌈야채도 있고 상추도 있고요. 네, 방울토마토도 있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 수도가 또 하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쪽이 진짜 수도가죠. <laughs> 그리고 위에는 이제 포도, 포도를 또 이렇게 재배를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감나무도 있고 좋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음, 화덕이죠. 음, 여기서 백숙도 삶아 드시고 하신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로 올라가 보면요. 자, 여기가 예, 어, 좌측에 있는 데크처럼 뭐 이쁘게 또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내려가 볼게요. 자, 자, 여기 실외기가 있죠. 에, 에어컨 실외기가 있는데 오늘 우리는 태양광을 쓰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가정용 전기에다가 농업용 전기까지 사용을 하기 때문에 아주 어, 전기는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장작 있는 거 아까 말씀드렸고요. 자, 이제 거의 다 돌아왔죠. 외관은 다 돌아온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외부는 여기까지 일단 하고요. 이제 내부 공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먼저 지하층 공간부터 안내를 해드릴 텐데, 자, 지하층 공간도 아주 알짜입니다. 자, 보시죠. 자, 먼저 여기 방충망을 열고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자, 이런 공간이 나타나요. 자, 보시면 어, 여러 가지 공구라든가 이런 것들 수납하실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왼쪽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바닥을 보시면 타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폴리싱 타일인데 지금 벽체도 원래 폴리싱 타일로 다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선반 뒤쪽도 마찬가지예요. 네, 높이는 제가 볼 때는 백칠십오? 네, 백칠십 이상은 충분히 나와 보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안쪽에 그 취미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 취미 공간 이쪽도 보시면 여기에 그 방음, <laughs> 예, 흡음재를 설치를 해 놔셨어요. 그래서 소리가 밖으로 새나가지 않도록 되어 있는데 여기 흡음재 안쪽에도 타일로 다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취미 공간으로 아주 딱 제격인데요. 어, 아주 좋습니다. 예. 공간들 충분하고요. 다 여기 밑에 바닥은요, 어, 판넬, 전기 판넬로 난방이 들어옵니다. 예, 그래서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어, 이 공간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laughs> 자, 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 창호가 있는데 여기 창호도 보시면 컬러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바깥쪽에서 잘 보이지 않도록 컬러 썬팅이 되어 있습니다. 괜찮죠, 이 공간? 네. 자, 그러면 나가 볼까요? 자, 이쪽으로 갑니다. 이제 일 층을 공개를 해 드릴 텐데 일 층에 올라가기 전에 앞쪽에 데크하고 이쪽도 좀 공개를 해 드릴게요. 자, 여기 이 데크 공간이 참 마음에 듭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죠. 자, 여기 테이블이 있죠. 여기 테이블에 앉으시면 아주 멀리까지 시원한 전망이 다 나옵니다. 네, 흡사 그, 어, 카페에 와 있는 듯한 느낌? 네. 아, 좋은데요? 네. 자, 요렇게 일단 외관 쪽은 공개를 다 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입구 쪽을 두 군데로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여기 왼쪽에 지금 보시는 이곳도 어, 테라스 쪽에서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네, 여기 이쪽으로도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쪽이 제일 정상적인 현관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들어가서 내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현관입니다. 현관 보시면 왼쪽에 벽돌과 예, 현무암처럼 이렇게 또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먼저 현관 입구 쪽에 어우, 시스템 그 도어가요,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시스템 도어고요. 자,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 그다음 바닥, 어우, 타일이 이뻐요. <laughs> 네, 헤링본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또 있고요. 자, 이쪽으로 일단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어, 위치부터 좀 체크를 할게요. 자, 왼쪽으로 먼저 보시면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욕실이 여기 있고요. 자, 그리고 주방이 있습니다. 아주 시원한 주방과 오른쪽에 거실 공간이 또 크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면 일 층에 방이 일단 하나예요. 그리고 안방에 욕실이 하나 또 있기 때문에 욕실은 둘, 방 하나, 욕실 둘, 주방, 거실, 다용도실 이렇게 일단 설명을 좀 드리고요. 자, 그러면 거실하고 주방 쪽부터 먼저 볼게요. 자, 보시죠. 주방 쪽입니다. 네, 한 바퀴 쭉 돌아볼까요? 그냥 여러분 보시기 편하게 쭉 보시죠.
아주 시원한 구조입니다. 거실 쪽 갑니다. 여기 보시죠. 아, 시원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 설명드려야 되는데 보여드릴 게 너무 많다 보니. <laughs> 자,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제 거실, 거실 쪽이 되겠습니다. 위에 하고 그 바닥을 제외한 곳은 다 목재로 편백으로 마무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등도 보시면 두 가지 스타일로 백열등과 형광등 이렇게 배치를 해놨고요. 바닥은요, 여기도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뭐, 아, 삼면이 그냥 다 그 바깥쪽 전망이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창호는요, 베카예요. 베카로 되어 있는데 시스템 창호입니다. 아주 고급 제품이죠. 독일식 창호 베카, 어, 아주 튼튼한 삼중 단열창이 되겠습니다. 아, 전망이 시원하게 나오니까 여긴 진짜 거실이 아, 좋네요. 자, 그리고 이쪽 문이 아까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쪽 열고 나가시면 바로 테이블이 있는 예, 야외 테라스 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여기 벽난로가 있습니다. 벽난로, 어, 예, 여러, 어, 겨울에는 아주 효과적이겠죠. 자, 여기 바닥 틀리죠? 타일이 예, 열 전도를 막기 위해서 타일을 좀 다른 걸로 해 놓으셨고요. 뒤편도 타일로 마무리 해 놓으셨습니다. 아주 꼼꼼하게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쭉 되어 있는데 요것, 요것도 가격이 상당히 많이 투입을 하신 거라고 합니다. 자, 주방 보겠습니다. 주방은 한샘으로 되어 있어요. 그레이 톤으로 해서 상하부 동일하게 맞춰 놓으셨습니다. 상위 레벨로 되어 있고요. 어, 왼쪽에는 지금 현재 상부장이 거의 안 보이죠. 아주 깔끔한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되어 있고, 후드도 아주 요즘 깔끔한 거 다들 이렇게 많이 하시죠. 밑에 인덕션으로 또 되어 있고요. 개수대도 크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 위치나 이런 것들도 잘 잡아놨습니다. 냉장고 자리 별도로 있고요. 자, 여기 식탁 자리인데요. 식탁은 육 인용이 들어와 있네요.
좋습니다. 밑에 바닥은요, 여기는 이제 타일이 아니에요. 여기는 에, 강마루로 마무리가 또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서 보니까 진짜 전망이 시원합니다. 예. 자, 그리고 여기 이쪽에 그 공간을 말씀을 드리면, 자, 오른쪽에 세탁기가 들어가는 공간이 있습니다. 세탁기 공간 확인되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쪽에 물 사용 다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조금 돌아오면 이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뒤편에 있는 다용도실. 자, 여기 공간이 굉장히 활용적입니다. 여기 보조 주방의 역할을 하는 공간이 있고요. 냉장고, 세탁기, 또 냉장고가 쭉 있습니다. 거의 창고를 이쪽으로 다 어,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일러가 두 개가 있습니다. 엘피지 가스 보일러인데 이건 이제 일 층과 이 층 별도로 분리해 놨기 때문에 더 효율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갑니다. 아, 이 공간이 진짜 좋으네요. 밑에 바닥 보시면 바닥에는 또 타일로 아주 이쁘게 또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나가면 바로 그 수도가가 있는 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어, 보여드렸고요. 자, 이쪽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이쪽에 안방으로 바로 갈까요? 네, 안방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안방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 잠깐만요. 우리 이 친구가 있으니까 좀 지저분해 보이네요. <laughs> 자, 다시 볼게요. 자, 어떠세요? 쭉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전체적인 톤 자체가 굉장히 밝은 화이트로 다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로 되어 있으니까 더 넓어 보이는데, 포인트는 이런, 어, 가구들과 이런 것들로 다 잡혀 있습니다. 바닥은 똑같아요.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어, 창호는 말씀드렸다시피 시스템 창호 베카로 다 되어 있습니다. 창호 진짜 좋은 거 쓰셨어요. 네. 자, 그리고 벽걸이 에어컨이 있고요. 안쪽에 아주 넓은 드레스룸이 마련이 또 되어 있습니다. 어, 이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드레스룸 치고는 진짜 큰 것 같습니다. 안방 공간과 요 안쪽 공간들을 활용을 잘 해 놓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안쪽에 욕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자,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도 화이트로 깔끔하죠? 네, 바닥 난방은 들어옵니다. 네, 욕실들은 욕실이 세 개가 있는데요. 전체 다 바닥 난방은 들어옵니다. 블랙을 포인트로 다 잡아놨군요. 수전들이. 네, 이렇게 일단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에, 가족 욕실이죠. 가족 욕실 전체 같이 공용으로 사용하시는 공간입니다. 여기도 아주 좋습니다. 어, 전체 여기는 블랙이 주 포인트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있어요. 자, 이쪽에 보시면 아, 이거 문이 이쪽에 수납 공간을 하나 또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저기 안쪽에 예. 보일러실 이제 분배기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다가 어, 타일을 다 깔아놨어요. 그래서 이쪽에 또 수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렇게 어, 창호를 이제 백화를 사용해 놨기 때문에 밀폐가 되겠죠. 네. 자, 이렇게 일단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네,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 층 계단 한번 보시면요, 멀바우로 다 되어 있습니다. 어, 고급 제품의 자재죠. 네, 멀바우로 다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울림도 덜 하고요. 어, 아주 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조금만 뭐 관리하실 때 색깔만 칠하시면 되니까요. 여기다가 네. 자, 여기가 이제 이 층이에요. 자, 이 층, 이 층도 살짝 이렇게 한번 볼까요? 층고도 괜찮죠? 네. 이 층에 방이 두 개, 욕실이 하나입니다. 지금 왼쪽에 있는 이곳이 욕실인데 욕실부터 한번 볼까요? 네. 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약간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으면서 블랙으로 역시 포인트 잡아놨고요. 환기나 이런 거 잘 되게 창호도 역시 백화를 사용을 해놨습니다. 좋아요. 에, 그리고 이런 중간중간에 문들도 예다지로 되어 있는데, 아, 고급 그 상위 레벨로 다 보입니다. 아주 좋네요. 자, 이쪽에 방이 하나 있죠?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도 좋죠? 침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시스템, 어, 벽걸이 에어컨도 들어오고요. 여긴 컬러가 어, 이제 자녀분 방이다 보니까 약간 묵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다 똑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 공간이 또 하나 마법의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어, 뭐라 그럴까요? 붙박이장도 아니고 그냥 여튼 이쪽에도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별도로 또 마련해 놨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갑니다. 에, 여기 이제 우리 멍멍이 친구들 있는 곳 있죠? <laughs> 촬영 중이라서 잠시 바깥에 나가 있는 거예요. 네, <laughs> 아이 귀여워. 조금만 기다려, 금방 끝나니까. 여기 테라스도 아주 넓게, 어, 이 층 옥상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에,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오시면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이제 두 개째 방이죠, 이 층에.
여기는 창호가요, 일단 시원하게 크게 있는 데다가 위에 천창이 있어요. 여기 천창은 자동으로 열었다 닫았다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 공간입니다. 어, 불을 안 켜도요, 이 천창 때문에 햇살이 아주 가득히 들어올 듯 합니다. 자, 이렇게. 자, 여기 뭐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서 앞쪽에 이런 두께를 한번 보시면요, 장난 아니에요. 네, 한 사십 센티미터 이상 다 두께가 나오도록 되어 있고, 멀리 전망은 가득히 다 들어옵니다. 아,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강원도 춘천입니다. 춘천에 아주, 어, 직접 거주를 위해서 좋은 자재 그리고, 어, 튼튼하게 지어진 주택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창호도 아주 고급 제품을 쓰셨고요. 여러 가지, 어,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확보가 되어 있는 아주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주택이었습니다. 충분히 검토하시고요. 문의 주시고 또 여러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접수도 많이 해주시고요. 예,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인사드릴게요. 저는 발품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